가고 있습니다. 경석이 만나러. 진짜 개 같네요, 날씨가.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진짜 같네요. 아, 왜 안 나와? 준이 전화 한번 해봐. 받나 안, 받- 안 받나 한번 해보자.
개서 나오라니까.
와, 뭐지? 일단 레전드 찍은 것 같습니다, 형님들. 오늘 여기까지 왔는데 준이는 커피 먹으려고 온 것 같고요. 저는 왜 온 거죠? 저 이제 집, <laughs> 나 이제 집 어떻게 가지? 어, 저거냐?
맞네.
아, 저거다. 저 미친 새끼 왜 전화를 안 받을까요? 좁혀고 싶게. 아, 드디어 만났네요. 이 미친 새끼 드디어 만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도서관 가고 있습니다.
네, 도서관을 왜 가냐면 이, 이 새끼가 컨텐츠 회의 하기로 했는데 지금 예, 책 받, 뭐 책을, 책을 받나왔대요.
책 봤나 책 봤나. 와, 책 읽는 남자 얼마나 멋있어. 인정?
무슨 책이에요? 그래서?
있습니다.
무슨 책인가요?
그 영상 영상 또 형이 누구냐, 또 영상을 전공하지 않습니까 제가.
아, 유튜브를 위해 책을 읽었답니다. 개구라예요. 야한 책, 이 새끼 제가 보기엔 야한 책 샀어요.
<laughs> 아니 무슨 욕, 욕이야 씨.
야한 책. 어, 지금
물론 씨발 욕하면 날아가요.
아, 그렇네요. 아, 죄송. 이거 삐처리 해주실 거죠?
귀찮아요?
예.
욕, 욕 많이 하면
아, 좀 힘든가요?
귀찮아서 시, 하다 말 하다 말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욕, 욕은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러니까 비제이가 된 느낌인데.
아, 인정.
아, 진짜 비제이가 된 느낌이에요.
잠깐만.
와우.
문이 닫혔는데?
아, 문이 닫혔다고? 아니, <laughs> 문이 닫히, 문 닫히면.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잠시만요. 씨, 좆됐는데요?
<laughs> 아니, 문, 아니, 문 닫혔잖아.
네 여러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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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레알 문이 닫혔다는데.
아니 반납하러 책 반납해야 되는데.
이거 맞아? 아니, 진짜, 진짜 닫혔는데?
좀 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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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납기 없나? 어, 무인 반납기 있다.
아, 저기 무인 반납기 있네요.
반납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헛걸음할 뻔했네, 씨. 경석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어.
우리 유튜버야, 프로 유튜버. 형 지금 <laughs> 핸드폰 비 쫄딱 맞으면서 하고 있잖아. 자, 이제 반납은 다 했고 오. 자, 경석 씨, 이제 어디 갈 거죠?
이제 카페
카페 이제 회의를, 예, 회의를 하러 한번 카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가죠, 카페. 회의하러. 네.
아, 지금 카페 앞에 왔어요.
여러분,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이거 일단 뒷광고 아니고요.
이 제주도에서 명실상부한 카페가 어디냐?
씨발. 아, 존나 쪽팔려, 씨발.
에이바우트 아닌가요?
아, 예, 에이바우트 왔어요. 아, 존나 쪽팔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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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팔리면 안 됩니다, 이거.
아, 예, 에이바우트 컵이 왔어요. 아, 이거 프로 유튜버가 저,
아. 아직, 아직, 아직 방송인 되려면 멀었네, 이 친구가.
아, 저 지금 손 떨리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 자꾸 떨리는데 손 떨리는 거 절대 아니고요. 자, 일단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야, 우산 잠깐 버리자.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니야? 아, 아, 진짜 레알 개또라이 새끼네. 아, <laughs> 이거 맞냐? 심지어 여러분, 이 씨발 보여드릴 수가 없네. 제 핸드폰에도 써놨네요. 진짜, 진짜 약정이 아직 존나 많이 남은 걸 또 알고
유튜브가, 유튜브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혈압 오르네요. <laughs> 아, 이거 존나 맛있을 것 같죠, 여러분?
유튜브,
<laughs> 경서가 이거 핥아먹어, 씨발.
유튜브가, 유튜브가.
지금 저희 채널을 이제 만들고 있는데 왜 카보닉 슈가냐? 이제 이거는 양경석 씨가 설명해 주실 거예요. 경석 씨, 왜 저희가 카보닉 슈가죠?
자, 설명드렸습니다. carbonic, carbonic sugar 뭐냐? carbonic이 탄소라는 뜻인데 원래 탄산을 쓰고 싶거든요. 탄산이 뭐 carbo, carbonic acid 이건데 그냥 carbonic이 멋있잖아요. 그 carbonic 그 탄산 합쳐서 sugar, sugar 뭡니까? 설탕. 탄산과 설탕이 만나면 뭐냐? 사이다잖아요.
네.
얼마나 맛있습니까? 이 둘이 만나면 이, 이 둘의 케미는 어, 상상을 초월한다.
결론은 저희 둘이 만나면 맛있다. 아, 네.
여기까지.
네, 저희는 맛있는 사이다입니다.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일단은 회의 다 해서 이제 밖으로 나왔는데, 아, 양경석 이 새끼 똥 싸고 있어가지고 일단 이 새끼 똥 싸는 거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경석 씨가 예, 똥 싸고 나왔는데, 경석 씨 이제 뭐 할 거예요, 저희?
이제 뭐, 뭐, 뭐 하지? 아,
밥 먹을까?
밥 드실?
밥 드실?
어.
뭐 먹을래?
근데 돈 있냐, 너?
나?
어.
있겠냐?
아.
<laughs>
얼마인데?
나?
어.
아니 돈은 있지. 근데 나 요번 달 버텨야 되거든?
아, 쉽지 않네.
어. 나 그리고 오늘 핸드폰 요금 <laughs> 이만 삼천 빠져나오고 <laughs> 그리고 아 핸드폰 요금이 팔만 원 빠져나왔다.
얼마나? 아, 천천히.
그러고 버스비가 지금 이만 삼천 빠져나왔거든?
어. 나, 아, 나도 돈 없는데. 편의점이나 가실?
그럴까?
돈 없을 때 편의점 아니야.
가자! 편의점에서 라면이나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예. 이게 바로 bulk up 식단. 바로 bulk up.
야, 벌크 식단은 닭가슴살 먹어야지, 인정?
닭가슴살?
응.
동선아, 우리가 왜 라면 먹는지 잊었냐?
왜? 아,
<laughs>
돈이 없구나.
저희의 기호식품인 라면. 자, 과연?
군대 감성 간장뽕 아닙니까, 여러분? 이건 군필자들만 안다, 이거는.
야, 역시
인정?
여기서 또 군필자 부심 부리네.
군필자 인정?
그래서 군대 어디 나왔죠?
저 육군, 육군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 육군. 육군 인정이죠. 그래서 경석씨는 간짬뽕을 선택했습니다.
간장뽕 하나 먹고 일단.
이제
한라대 여기 어디냐, 어디 뭐 스탠드에 왔는데 뭐 앉아있을 데도 없고.
네, 네, 비 피할 데도 없고 해서 이제 여기서 라면을 먹겠습니다.
음. 야, 이거 무슨 호러 영화인데 이거? 와, 와, 미쳤다.
아이씨, 와, 뭐야 이거. 내 눈가락 보이긴 하냐? 야, 개 무서운데 이거. 화해탈 같다. 화해탈 같은데. 일단 잘 먹겠습니다. 아, 그냥 바닥에 앉을까? 아, 아 앉을란다.
아이, 아니, 앉을래 그냥. 아이, 빨면 빨면 돼, 빨면 돼.
아유, 그래. 바지야 빨면 되는.
먹을 땐 편하게 먹어야지.
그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이쯤 되면 이거 보는 사람들이 뭐 있을지 모르겠는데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뭘? 우리?
우리 뭐 하는 채널인지.
아, 그거는 아 지금 간략하게 말해드리고 다음에 저희가 어.
네. 자세하게 또 소개하는 영상을 또 따로 찍을게요.
아, 자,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채널이냐?
네.
이 친구가 음악을 하고 제가 영상을 주로 이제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뭐 같이 하게 됐냐? 둘 다 유튜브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솔직히 혼자는 처음에 쫄리니까, 네, 둘이 이제 같이 해보려고 이렇게
네, 마음 먹고 이제 쫄리니까 이제 둘이
어쩌다 보니 이렇게 뭉쳤네요. 경석이가 지금 방학이거든요, 또.
이거 네.
그래가지고 네.
학, 학교 방학이라 잠깐 제주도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은 이제 뭐 이런 Vlog 뭐 자주 올릴 것 같아요.
네, Vlog, 네, Vlog 위주로
맞죠? 네. 이런 청춘 Vlog. <clears throat> 여러분 일단 먹방은 다 마쳤고 이제
학교 좀 돌아볼까?
네, 음, 이제 뭐 학교 왔으니까 오랜만에
소화시킬까? 이쪽 학교 좀 돌아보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네, 네 이제 그러면 이동을 해볼게요.
이거 학교 돌아보고. 여러분 뭐 재밌게 보셨나요? 아, 뭐 첫 영상인데 열심히 했습니다. 네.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비가 오늘 안 뻔해서
제가 진짜 살다가 이렇게 막 비 오는데 라면 먹방을 <laughs> 학교 들어가서 스탠드에서 할 줄 몰랐는데, 아, 뭐 하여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
가라.
힘들었다.
들어가.